저희가 이제 전시 작업을 하기 위해서 전시실을 3달 동안 문을 닫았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 월요일 날 문을 여는데, 그러니까 이집트실입니다. 이집트실이고요. 아직 저희가 패널도 다 달지 못하고 전시 준비 중입니다. 왜 이집트에 이제 그런 고대 문명이 생겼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저는 일단 그 자연환경이 굉장히 좋았다고 생각하는데, 지금 생각하면은 사막이라서 별로 사람들이 못 살았을 것 같은데 5, 6월에 수확을 하고 또 기다려서 홍수가 나면 또 다시 다 이렇게 갈아엎어지고 그랬다 그럽니다. 근데 그 사막에 왜 홍수가 나지? 이게 굉장히 궁금하지 않으세요? 저도 되게 궁금했는데, 우기가 5월 달쯤에 우기가 오는데 거기 비가 많이 오면 나일강 상류에서부터 물이 내려와서 하류에 홍수가 지는데요. 이미 5세기 때, 기원전 5세기 때 헤로도토스가 이집트를 방문하고 이런 글을 썼습니다. 이렇게 하나도 힘을 안 들이고 곡식을 수확할 수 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저희 그런 부분을 설명한 거고요. 네, 그래서 이거는 나일강에서 지금 배를 타고 물고기를 잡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뒤에 있는 거는 하마. 여기 있는 것도 혹자는 이제 악어라고 저희는 보고 있는데, 악어하고 뱀인데 이게 다 나일강에 많이 있는 거죠. 그래서 나일강에서 또 악어랑 뱀한테 물려가지고 많이 죽기도 했기 때문에 그렇게 그런 위험에서 자기가 위험에 당하지 않도록 그렇게 바라는 그런 겁니다. 이거는 이제 화장품 넣는 함인데요. 이집트가 거기가 굉장히 덥고 태양이 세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화장품 얼굴 꼭 크림 같은 거 꼭 발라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화장품이고 위에는 주인의 이름이 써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한국으로 와서 저희가 컨디션 체크를, 지금까지 보신 컨디션 체크를 했고, 컨디션 체크를 다 한 유물은 이렇게 전시를 하게 됩니다. 근데 이제 전시할 때 어떻게 하면 이게 안전하게 전시가 되는지 2년 동안 전시를 해야 되니까 그런 부분들을 같이 상의해서 이제 미국에서 온 호송관, 저희 호송관이라고 하는데요. 호송관 분하고 같이 상의해서 유물을 설치하게 됩니다. 지금 이 상태로 설치하면 이제 저희가 유리를 씌우는데 유리가 유물에 닿을 것 같아서 좀 설치 위치를 좀 조정하기로.
있는 나사를 풀어서 각도를 좀 맞추려고요. 이 위로 달기는 조금 그렇고 그래서.
그래서 저 유물을 올릴까 하다가 이쪽에 좀 작은 유물이 있어서 이 판을 다 여기까지 한 2cm 정도 옮기기로 했어요. 올리는 게
근데 올라와도 똑같은 거 아니야? 각이 져가지고요? 이만큼 올라오면 각이 져서 이만큼 더 올라오는 거야?
올리면 좀 괜찮아지는데.
여기로 들어가잖아요.
네, 근데 이제 유리가 이렇게 디귿자로 생겼어요. 이렇게 씌우는 게 아니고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
일단 요거 먼저 하는 거 보면서.
저거 돌을 할 건 더 없어요? 다 내려왔나? 다 올라왔나?
돌은 다 올라왔어요. 돌은 다 올라와서.
마스크 갖고.
아니, 여기서 풀어서 보고 체크하고 막 문을 열면 이게 별 문제가 없이 왔는지 지금 확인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별 문제 없이 온 것 같아요. 네. 상태도 괜찮고, 네. KT가 지금 살펴보고 있습니다. 그쪽으로 하게 되면 지금 어느 방향으로 전시를 할까 생각 중이에요. 어때요?
그림이 이쪽이 훨씬 더 재밌긴 한 것 같아요.
아, 그런가? 근데 그림을 안 봤네. 저쪽은 없나?
여기가 우리가 새로 만든 휴게 공간입니다. 중앙박물관에서 제일 경치가 좋은 곳이에요. 여기 꼭 오셔서 한 번씩 꼭 경치를 보셔야 되는데, 중앙박물관이 다 이렇게 화강암으로 벽이 돼 있거든요. 그래서 바깥을 볼 수 있는 공간이 딱 여기하고 여기 2층 하고입니다. 여기 3층이니까 훨씬 공간이 좋죠. 그래서 여기에다가 서가를 이제 아직 내일 들어올 건데 서가를 놓고 책장을 놓고 그다음에 이집트 책하고 여기 뭐 중앙아시아나 중국이나 이런 책을 좀 집어넣고, 그다음에 여기에다 편안한 의자를 놔서요. 의자에 앉아서 책 볼 수 있도록 그렇게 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특히 해질 때가 아주 좋거든요. 해질 때 꼭 여기를 한번 방문해 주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국립중앙박물관 아시아부의 윤상덕이라고 합니다. 국립중앙박물관에서 만들고 있는 세계문화관 담당이고요. 세계문화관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면 원래는 이 공간이 아시아관이었거든요. 그래서 중국, 일본, 중앙아시아, 인도 동남아시아 이런 관들이 있었는데 우리가 이제 아시아를 넘어서 좀 더 다양한 문화를 국민들에게 보여드려야겠다 이런 생각이 있어서 아시아관 공간을 좀 조정을 해서 이집트실을 하나 더 조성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다음 주 월요일 날 개관이고요. 한참 유물을 해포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 유물은 이집트 유물이 우리 국립중앙박물관에 없기 때문에 우리랑 오랫동안 협력해온 미국 뉴욕의 브루클린 박물관에 있는 이집트 유물을 저희가 2년간 대여해서 전시를 합니다. 무슨 얘기 할까요?
뭐 에피소드 같은 거 말씀해 주셔가지고 좀 중점적으로.
에피소드. 3년 전에 국립중앙박물관에서 이집트 특별전을 했었습니다. 그때 굉장히 많이 왔었고, 그때도 이 브루클린 박물관하고 같이 했었는데, 그때는 3개월밖에 안 돼서 많은 이제 뭐 특히 어린이나 청소년 분들이 많이 못 오셨고, 또 그때는 유료 전시이기도 했습니다. 근데 그래서 그게 좀 아쉬움이 있어서 이번에는 상설 전시로 또 무료로 관람하실 수 있게, 또 2년 동안 전시 기간이기 때문에 한번 보시고 부족한 경우에 또 오셔서 보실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전시 관련해서 다른 기업체에서 많이 도움을 주셔서 항공권 이벤트를 합니다. 서울에서 이집트까지 직항으로 가는 이벤트를 하니까 여기 많이 구경하시고 SNS나 이런 데 많이 사진 올려주시면 이집트 갈 수 있는 항공권을 얻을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얻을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항공권 안 되신 분들은 저희가 이 전시는 도록이 있습니다. 그래서 도록도 어느 정도 드릴 생각이니까 많이 그 SNS 이벤트에 참여해 주십시오.